안녕하세요, 별나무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Hollow Knight 공허의 기사인데요. 이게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그리고 게임 자체도 나온 지도 꽤 됐는데, 아무튼 이게 스팀에서 이번 크리스마스 세일 기념으로 해서 한번 사봤어요. 댓글을 보니까 와, 되게 막 명작이다, 막 띵작이다 막 이러더라고요. 꼭 해봐라 이런 말들이 나와 있길래 와, 도대체 어느 정도지? 하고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요새 게임 불감증에 걸린 저를 이게 과연 좋은 약이 될지, 아니면은 그냥 다른 게임들이랑 또 똑같이 이 불감증을 벗어나지 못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시작하고, 새 게임. 일단 뭐야, 게임 화면이 모니터 가장자리? 나 지금 창모드 해놓고 하는데? 이거? 했지. 완료. 100% 이거 말고 그냥 100% 이런 건 건들면 안 되지. 자, 들어갑니다. 굉장히 기대되네요. 일단 브금도 그렇고 여기 뭐랄까 아기자기하면서도 뭔가 다크한, 딥 다크한 이런 분위기. 이게 약간 2D 다크소울 아니면은 오리? 오리? 제 유튜브 채널에도 오리 앤, 저 너머 야생에서 당신의 이름은 숭배와 회화, 사나운 영혼의 도전에 응하시어 길들이고 창백한 돌봄으로 가르침으로 우리가 본능을 넘게 하여 곤충과 야수 모두를 위한 세상을 주셨나이다. 뭔가 시? 애도가? 신성둥지를 위한 애도가? 곤충 얘기가 나오네요. 이 캐릭터도 뭔가 뼈다귀 아닌 곤충처럼 생겼는데. 뭐지? 알 수 없는 징그러운 무언가가 눈을 떴네요. 어? 나잖아? 이런 애니메이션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귀여워. 가진 거라곤 금방이라도 부서질 것 같은 칼 하나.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오, 착지했어, 착지했어. 이제부터 제가 움직이네요. 위에 화살표를 누르면 이렇게 하늘을 봐요. 쇽? 아래도 보나? 오, 아래도 보네요. 그리고 방향키로 움직이고, Z가 점프예요. Z가 점프, X가 공격. C는 뭐 없네요. 그리고 점프도 짧은 점프, 긴 점프. 이게 점프를 조절할 수가 있네요. 2단 점프는 안 되고요. 벽 타기도 안 되네. 뭐야? 그리고 댓글에서 살짝 봤는데 이런 퍼즐 요소, 그러니까 숨겨진 요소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 딱 봐도 이거 위에 이거 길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위에 아이템 하나 더 있다. 하지만 아직 제가 벽을 타는 스킬이 없는지 모르겠는데 못 올라가네요. 제가 또 이런 숨겨진 거 찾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벽 같은 거 그냥 공격하면 부서지네요. 계속 앞으로 나아갑니다. 야, 근데 이거 튜토리얼이 없다. 그냥 내가 알아서 해야 되네. 무슨 키가 뭐다, 무슨 키가 뭐다 이런 게 없네요. 이거 위에가 뾰족한 거 보면 찔릴라나? 안 찔리네. 일로와 이 새끼야. 이거 왜 내가 맞는 것처럼 보이냐? 제가 공격을 하면은 이게 상대가 공격에 맞았을 때 제가 뒤로 밀려나요. 왜 내가 밀리지? 이거 봐. 내가 맞는 것 같아. 아무래도 이게 화폐인가 봐요, 여기서. 자, 이런 거 또 막 어디 막 숨겨진 장소가, 와, 이거 봐, 이거 봐. 딱 봐도 여기 위에 이거 더 올라가지는 거 보면은 여기도 숨겨진 거 뭐 있다. 야, 나 이런 거 진짜 다 찾아내야 성격이 풀리는데. 자, 이거 죽일 수 있나? 못 죽이네요. 계속 가, 보, 시. 뭐야? 이게 막 부서지는 게 있고 안 부서지는 게 있어서. 이거.
고귀한 존재들, 당신들을 위해 말한다. 당신의 위대한 힘 덕분에 우리 이런 힘을 알 수 있다. 영혼을 집중해 꿈만 같은 업적을 달성할 수 있다. 오, 적을 죽이면 체력을 회복할 수 있다. A를 눌러서 회복. 아, 이런 식으로. 저는 근데 지금 풀피니까 그냥 가볼게요. 뭐 똑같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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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기 날벌레도 있네. 일로와, 이 새끼야. 야, 게임이 불친절하다. 여기도 길이 있고 여기도 길이 있네. 그럼 당연히 숨겨진 데 먼저 가야지. 때리고 넉백 되는 거 진짜 안 좋네. 이거 일부러 이래놓은 거겠지? 네, 좋아. 하, 천장에서 돌 떨어지는 거 봐. 자, 마침 피도 까였겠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사람 얼굴. 이거 사람 얼굴 뭐냐, 이거? 이거. 뭐 없나? 뭐 별거 아닌가 보네. 일로와, 임마. 일로. 일로와, 이 새끼야. 어우, 어우, 넉백. 이 몸은 갈 길이 멀단 말이다. 자. 와우. 한 번 더 당할 소냐? 뭐지, 이거 터트려도 되나? 어우, 어우. 어우! 뭐야, 이거. 어우, 뭔가 <laughs> 자연 파괴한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은 보호막 같은 게 생긴 것 같아요. 이렇게 길 가는 거 다 이렇게 부숴도 돼? 어어어어! 다행히 낙댐은 없네요. 여기 못 올라가고. 이거 뭐 지도 없나, 지도? I 누르니까 소지품 나왔고, 오래된 대못. 무기 이름이 대못이구나. 신성 둥지의 전통적인 무기. 집중, 내 스킬. 나머지는 천천히 찾아봐야겠다. Wow, wow. Wow, wow, wow. 여기 밑에 뭐 있쥬? 그렇지. 이런 건 또 귀신같이 찾아내지.
갈 수 있나? 못 갈 것 같은데? 못 간다, 못 간다. 저거 지금 못 갈 것 같아요. 뭔가 또 스킬 같은 거를 또 배워서. 야, 이거 완전 Ori and the Blind Forest네. 오리 진짜 재밌게 했는데. 근데 이거는 한글화까지 돼 있기 때문에 갓겜입니다. 자, 고귀한 존재들, 당신들을 위해 말한다. 이곳 너머엔 왕과 창조주의 땅에 들어서게 된다. 내 말 들어라. 신성둥지. 신성둥지라는 말이 계속 나. 오, 멋있다. 열려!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 열려! 나 막 다 부수고 다니는 것 같은데? 나 이래도 돼? 일단 가봅시다. 허. 하, 무섭다. 아래 보기. 아. 하, 짜! 에. 와, 가로등 이쁘다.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사라져가는 땅에 있고, 흙의 마을. 어?
Madaula Misu.
어? 마다울라 네스. 아이고, 자막이 아직 완벽하지가 않네. 꿈을 찾아겠지? 꿈을 찾아 저 아래로 내려가겠지. 벌레들이 미쳐가고 여행자들은 기억을 빼앗기고. 감사합니다. 휴식. 이게 세이브인가? 아, 이게 세이브인 것 같네요. 방금 우측 하단에 뜬 게 이제 세이브 포인트고. 얘 때리면 맞나? 아, 안 맞네요. 자, 마을이 텅 비어버렸습니다. 지도 작성 물품은 전부 살 수 있는 가게가 곧 문을 열어요. 마을 사람들이 전부 떠나버렸어요. 뭐야? 어? 뭐야? <laughs> 개뜬거. 어이구 저런. 여기가 그 우물인가 보네요. 아, 안타깝게도 <laughs> 쇠사슬을 타고 올라갈. 어? 아, 이거 상단 공격도 되네? 그러면? 하단 공격도 된다. 아, 오르기 되네. 어차피 저 마을에서 할 수 있는 것도 없는 것 같고 바로 그냥 진행해보죠. 자, 왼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일반적인 사람들이라면 오른쪽으로 가죠. 어!
아, 진짜 넉백 너무 극혐이야. 빠세이, 빠세이, 호! 자, 계속 앞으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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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오. 뭔가 커다란 건물이 있네요. 저기요. 검은 알 사원. 누구세요?
Manamatu churo namun.
<laughs> 아, 시작부터 외모 디스 오졌쥬? 퀴렐. 오. 이거 그 오프닝 영상에서 봤던 알 같은데? 빠세이, 빠세이, 빠세이. 퀴렐이라는 탐험가를 만났네요. 그리고 뭐 별거 없는 것 같고. 오프닝 때 봤던, 한 번 더 말 걸면 뭐 다르나?
Naminobis.
야, 이게 대화를 한 번 더 하면은 말이 이어지네. 이거 말 한 번씩 더 걸어봐야겠다. 야!
Manamatu churo namun.
데몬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야, 더 말해봐.
Goa nudo elamak.
야, 더 말해봐.
Hmm.
더!
Hmm.
끝났네요. 아, 이게 NPC한테 한 번 말을 걸어서 끝난 게 아니라 말을 계속 바뀌어요. 아, 그러면 그 마을 촌장한테 말하고 와볼까? 아니, 별말 안 하겠지 뭐. 일단은 가봅시다. 계속해서 오른쪽으로. 부술 수 있는 오브젝트가 굉장히 많네요. 이게 뭔가 이유가 있는 건가? 아, 기름기름티. 뭐 없죠? 아직 도입부라 그런가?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시작할 때 나는 뭐 난이도 설정 이런 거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없고. 자, 여기서 또 위로 가는 길, 아래로 가는 길. 일단 위로 가죠.
무조건 진행 방향은 일단 오른쪽으로. 아, 어이, 뭐야, 괴물이야? 괴물이네. 아, 야, 잠만. 어이, 미친. 어이. 아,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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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말로 하자. 말로. 야, 이 개가 놈 새끼. 뜬금없이 뭔가 보스 잡은 것 같은데. 다짜고짜 공격이야. 어? 넌 누구니? 왜? 구해줘? 야! 너 어디가? 야, 뭐, 템 없냐? 야! 내가 구해줬잖아! 이런 은혜도 모르는 벌레 같은 놈들. 벌레 같으니 아니라 벌레구나. 자, 이제 아래로 가봅시다. 계속해서 오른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여기 또 뭐가 있네요. 뭔 소리가 들리는데? 거기 누구 있나요? 야, 노랫소리 왜 이렇게 무서워 보이냐? 저기요? 미친. 미친.
Ba, 얘기?
야! 뭐 이런 노래를 부르고 있어. 오! 아빠도 묻고 엄마도 묻고 나, 형, 자매도 묻고 나도 묻으래. 어이. 어이, 뭐야. 누구세요? 아, 에너지 채우는 데구나. 에너지 채우는 게 있다면은 보스일 확률이 높은데. 근데 내가 아까 방금 잡고 온 게 보스 아닌가? 가봅시다. 지금 그냥 지나쳐온 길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거 되게 거슬리는. 짭! 별거 없지? 가자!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부서져라 부서져라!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안 부서지는 것 같네. 그러면 여기서 빠꾸. 아, 이거 지도가 없으니까 너무 불편한데? 내가 지도키를 모르는 건가? 아이, 미친. 아, 쟤 너무 섬뜩해. 뭐 밝아 보이니까 얘가. 자, 계속해서 그럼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일로와 이 새끼야. 모기. 이 모기 놈 새끼들. 자, 모기는 사회악이지. 아, 맛있다. 자, 아래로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근데 아래로 내려가는 거 쌩까고 왼쪽으로 갑시다. 아이, 미친 넉백 진짜 뭐야. 일단 회복. 잡! 아, 이건 아니지. 아, 뭐야. 아, 빡친다, 진짜. 아, 되네, 되네. 이게 에너지를 회복하다가 중간에 끊으면은 그냥 에너지가 날아가네. 와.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냐? 야, 일로와. 너 때문이잖아. 이게 다 너 때문이잖아. 중간에 회복 끊으면 에너지 그냥 날리네. 와, 진짜 너무했다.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자, 왼쪽으로. 키다리다, 키다리. 오, 얘는 점프를 하네. 오우, 오우.
계속 계속 앞으로. 그럼 얘네가 마을 사람인 거 아니냐? 아까 막 마을 사람들이 다 우물 아래로 내려갔다며. 뭐 꿈을 찾아서? 저기도 애벌레 있다. 저 애벌레가 뭔가 구해주면, 아, 뭐야. 아, 안 보였어. 회복하고 죽이고 한 번 더 회복. 빠세이호. 다 부숴. 어? 이게 뭔가 뭐 알려주는 게 없으니까. 아이, 잠깐만. 허! 안 되네. 아, 너무 너무 놓치는 게 많은데 지금. 빨리 빨리 스킬을 배워야겠어. 자, 먹고. 공격할 때 넉백 없애는 스킬 있으면 바로 배우고 싶다. 그니까 넉백 없어지는 스킬. 나 이거 길 제대로 가는 거 맞지? 아, 미친, 겁나 무서워. 아이! 나 일단 위로 가자. 아래로 내려가는 건 쉬우니까 일단 무조건 위로. 무조건 위로. 아우, 잠만 얘들아. 아우, 진짜. 아우, 속상해 진짜. 아우, 넉백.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왼쪽으로 가는 길이 있고, 오른쪽에 뭐 있냐? 오른쪽에도 있네. 아, 미치겠다 진짜. 길 겁내 많아 진짜. 여기 어디야? 아, 왼쪽으로 다시 왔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번에 왼쪽으로 가자. 자, 이번에 왼쪽으로 쭉 한번 가볼게요. 어? 이 위에 빛이 나오는데? 아, 진짜. 아우, 속상해 정말. 왼쪽.
후후.
어? 너 내가 구한 애 아니냐? 아우, 반갑다, 야.
오, hui.
아, 애벌레를 구해오면은 네가 돈을 주는구나?
좋아, 여기 방 기억해두자. 왼쪽 우물 내려와서 맨 왼쪽. 애벌레들을 구하면 여기 애벌레가, 아빠 애벌레가 돈을 준다. 아! 아, 정말. 아이, 됐다. 아! 회복하다 중간에 끊는 거 진짜. <laughs> 아우, 습관. 잠깐만, 나 어디. 이거 올라가야 돼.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천천히 내려. 나 이런 거 좀 순서대로 해야 돼. 일은 순서에 맞게 진행해야지. 차. 어우, 어우, 어우. 여기였지? 난 여기. 자, 여기 뭔가 정원, 순례자의 길. 어? 소원 들어준대요. 자, 소원 빌러 가자. 미안해요. 뭐야? 아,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뭔가 다른 스킬을 배워야 되네요, 여기. 다시 빠지고. 아, 잠깐만, 잠깐만. 하나 더 있는데. 자, 이렇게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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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자, 이번에 오른쪽. 아, 근데 내가 여기서 나오지 않았나? 그래, 내가 여기서 나왔어. 그러면, 자, 여기가 그 보스 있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다시, 다시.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저기만 빨리 둘러보고 올게. 야, 이거 맵 진짜 넓다, 진짜. 와, 이거 언제 다 보니, 언제 다 보니, 언제 애벌레 다 구하니, 어? 자. 어우, 씨, 어우, 진짜 넉백 너무, 어우, 진짜. 이거 그건데. 근데 지금 내 에너지는 꽉 찼으니까 그냥 지나가도록 합시다. 아, 여기도 아직이네요. 벽타기 스킬 주나 보네, 나중에. 벽타기가 진짜 너무 필요하다. 자, 그럼 여기 빠지고. 자, 이제 아래로, 아니다, 오른쪽에 뭐 있나? 뭐 없겠지? 없네요. 자, 이제 내려가 봅시다. 콧노래 소리가, 어? 누구세요?
Ho tan chatsda.
얘도 모험가구나. 어? 지도 제작자. 어, 줘. 빨리 줘. 어, 키모띠.
Chokole kerektis.
나침반. 자, 내가 지금 저 좌하단. 야, 지도 보면서 걸어 다닐 수 있어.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아, 한 번 더 말 걸어볼까? 또 뭐 없니?
Ho tan chatsda.
코니퍼. 아유, 부화하자마자 탐험을 했어? 뭐 없어 또?
Chokole kerektis.
오케이, 오케이. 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봅시다. 아으! 그럴 줄 알았지. 야, 왼쪽으로 가는 게 정답이었어, 씨. 뭐야, 뭐야, 오, 개징그러. 오. 나 아직 여기 올 짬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일단 가볼까? 나 여기 와도 되는 거니? 저 딱 봐도 독극물인데? 아, 미친.